가자. 데이비님 감사합니다.
이마 고든 난 지금 매우 바빠.
자, 오늘 이거 엔딩까지 볼게요. 오늘 이거 끝까지 다 깨겠습니다. 그냥 오늘 완전히 그냥 끝을 볼게요. 존나 어려운데 진짜 이게 생각보다 너무 어려운 것 같아.
일본 생수통 중에 과일 그림 있는 생수가 있는데 그런 종류 생수는 과일맛 나요. 개인적으로 복숭아맛 추천.
아, 진짜로? 알겠습니다. 뭐 장전을 왜 안 해? 뭐 이렇게 많아? 이거 지금 진짜 지켜줘야 되는 건데 쟤를.
거의 다 되었습니다.
거의 다 되었습니까?
준비를 하십시오.
권총이 짱인 것 같아. 원거리에서는 원거리에 쓸 총이 하나도 없어. 이 게임에 원거리에 쓸 총이 없어 진짜. 다 잘 안 맞아요 원거리 있으면. 권총은 그나마 명중률이 다 100%인데 쏘면 다 맞는데.
준비되었습니다. 지금 가야 합니다.
가야 된다고? 어디를? 이거? 여기 가? 간다! 오잉! <laughs> 아, 유튜브 채팅 해봤다. 잠시만.
또 하나가 온다.
어? 저거 못 가, 저기까지 안 가질 텐데?
이로하스라고 하는 복숭아물이 있는데 그냥 2% 맛이에요.
꾹 누르면 되나? 2% 맛이요? 2%는 별맛 없잖아. 이게 뭐 있는데? 피랑 방어구 있는데 저거 뭐 슈트랑? 잠깐, 우주 중력이 어딨어? 우주에서 어떻게 아래로 떨어질 수가 있어? 어? 밑에 지금 중력이 없는데 뭐야? 이거 완전 문돌이 게임 아니냐? 이거 공돌이 게임인 줄 알았는데 이상하다. 어! 야, 뭐야! <laughs> 아니, 뭐야! 뭐지? 더블 점프요? 아니야. 근데 뭐 그거 줬는데 뭐 jump pack 같은 거 준다 했는데? Jump pack 줬다 했는데? 잠깐만, 옵션 혹시 있으려나? 키보드 사용해? 점프, 수영, 아래로 보기, 앞걸음 전환. 멀리 뛰는 뭐 줬어. 그 사람이 연습을 해버렸어. 그래.
박사가 멀리 뛰기 해보랬을 때 무시하셔서 키를 모르는 거 아닐까요?
그쵸? 아, 근데 그 사람이 키는 안 알려줬어요. 내가 읽어봤는데 이 쓰는 방법 이거 2인가? 아닌데? 아, 이건 아이템 사용인데? 아, 키보드 좀 보기. 걷기, 플래시, 로고 뿌리기. 로고 뿌리기? 없는데? 오, 야, 이거 뭐야? 완전 이거 오버워치 아니야? 점프 오래 누르기도 아니야. 뭐지?
뭔지 아시는 분 있나요? 어이, 깜짝이야. <laughs> 뭐지? 모르겠는데? 되게 쉬울 텐데? 2? 아니야, 2 아니야. 2는 이거야. 방종한다고요? <laughs> 아니, 점프를 모른다 방종한 게 있어. 튜토리얼 없어요. 그거 아저씨가 안 알려줬는데? T? Y? 이건 말하는 거네? 말도 할 수 있어. 앉았다 점프라고요? 아닌데? 이거라고? 절대 아닌 것 같은데?
장비를 정지하겠습니다.
지금 나 한 거 아니야? 아니네. 앉는 키 누르면 점프? 아니에요. F는 후레쉬예요. 대시 중에 앉았다 뛰는 거라고? 아니야, 앉는 거랑, 어! 아니야. 방금 된 줄 알았는데 아니야. 어? 방금 됐어! 어! 알았다.
장비를 정지하겠습니다.
짜! <laughs> 아니, 이거 안 알려주면 어떻게 알아? 보니까 앉는 거랑 점프랑 동시에 눌러야 돼. 앞으로 가면서. 앞으로 가면서 점프랑 앉는 거 동시에 눌러야 돼. 그러면 돼. 이거 어떻게 알아? 이거 말도 안 해준. 어이, 깜짝이야. 빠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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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 놀랐잖아. 빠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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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따. 이거 어떻게 알지? 일단 여기까지 뛰어서 저기 해줘야겠지? 야, 이거 완전 플랫폼 게임 슈퍼마리오 된다 갑자기. 그렇지. 여기서 저장하고 얍. 야! 한번 내려 떨어지면 낙사니까. 저기가 목표다. 저기가. 이거 저기까지 갈라나? 지금이야! 와! 여기까지 와줬어? 괜찮아, 이 정도 골절은. 됐어. 근데 여기가 목표가 맞나요? 오, 맞네? 근데 우주에서는 총알 어떻게 구하지? 이거 써야겠다, 당분간. 총알 이거 뭐 우주제한짜리. 와, 이거 오른쪽 클릭. <laughs> 뭐야? 어? 전동이 공격한다. 이거 오른쪽 클릭하니까 이렇게 때려.
어, 피찬다! 여기는 물에 있으면 피차네요. 이거 몰랐네, 이거. 이거 엄청 빨리 날아가네. 계속 이렇게 날렸는데. 이렇게 하면 폭딜 넣을 수 있는데. 이거 나 저번에 안 그래도 이거 딜 약한데 이거 오래, 오래 걸린다고 뭐라 했거든, 내가. 와, 수그러드는 거 봐. 이 미친, 이거 뭐야, 이거. 아이씨. 무시하고 그냥 가야 되나? 또 안 때리네? 점프팩을 이거, 어이씨. 점프팩이 이게. 진짜 좀 알려주지, 이거. 안 죽네? 이거 총알이 무한이라서 좀 써야 될 것 같아. 잠시만, 근데 길이 지금 한 바퀴 돈 거지? 이 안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는 방금 아까 전에 피 있던 곳이고. 플래시 키자. <laughs> 아! 방금 뭐 바닥에 저 날아갔다. 방금 돌덩이 하나 뭐 날아갔는데? 방금 보였는데 분명히. 저 있다! 저거 아니야? 하, 잘못 눌렀다. 한 번 더 내려가는 거 아닐까 진짜? 야! 이거 기다려보자. 어? 다시 올라가는 거 아니야? 아, 정말 귀찮게 하시네 이거. 이 기둥은 뭐지? 이 촉수 건드려 쏘는 것 같다고? 아니야, 설마. 여기도 아닌 것 같은데? 이것도 길이 아닌 것 같은데? 이거 길 왜 이렇게 어렵냐? 여기 길 아니야. 여기 저 찾은 것 같진 않아. 이거 뭐야, 깨지지도 않고 이거. 이걸 부셔봐? 총으로 쏴볼까? 아니야. 총 이거 외계인 총이에요. 외계인 무기야. 벌레 발사하는 거. 근데 문제가 뭐냐면 지금 길이 없어.
준혁아, 한 번만 해주세요. 물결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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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결표.
한 번만 해달라고요, 준혁이? 싫은데 여러 번 할 건데. 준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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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혁 길 어딘지 아니? 준혁아? 아, 찾았다! 고맙다, 준혁아. 뭐야, 뭐지? 이거 헤드크립 아니야? 왜 이렇게 커? 피는 안 단다, 여기 있어도.
어? 뭐지? 내가 만지니까 벌어졌어. 저기 또 있다. 응? 이거 다 키는 건가? 여기도 있는데? 아, 다 키면 왠지 딱 봐도 괴물 나오게 생겼는데 여기? 아니야. 여기 길 찾기 좀 어렵구나 여기가. 먹는 건 아니네? 어휴! 도대체 이 외계인 집에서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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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뭐지? 타는 건가? 포탈처럼 생겼는데 아까 이 포탈처럼 생겼는데? 아니야! 맞아! 외계인 집 너무 혼란스러워. 어? 헐, 사람 모가지가 없어.
전진하면서 앉기 키를 살짝 눌러서 바로 앉았다 일어서려는 순간 점프 키를 누르면 되는걸로 뭐 어느정도 요령이 필요합니다.
<laughs> 이제 안짝에 살짝 눌러서 파워 65%. 잠깐 저장. 저거 너무 야한 거 아니야? 야, 그거, 야, 좀 아프겠다 때리면. <laughs> 아, 얘가 헤드크립 엄마인가 본데 새끼를 낳나봐. 오! 오, 개징그러. Fire egg shot! Fire egg shot! 오! 오! 잠깐, 무기를 뭘 쓸까 얘한테. 아, 미친. 다친 거 같은데 나? 샷건 쓰, 샷건. 으악! 이거 좀 비켜라. 이거 왜 이렇게 많냐 이거. 이거 못 부시나? 아, 완전 단단하네. 깡깡깡거리네. Fire egg shot. Moving 보소. 와, 무빙 치는 거 봐. 좌우 무빙. 뭐야 이거. 이거 공격하는데 이게. 여기 근처에 붙어있자. 이게 조그만 애들 죽여준다. 피 달긴 하냐? 2단다 2. 어, 도망갔어요 지금 쟤.
<laughs> 덜렁덜렁. <laughs> 덜렁아! 어디 급하게 덜렁아. 카우푸치노님 감사합니다. 잠깐만, 나 영상 후원은 게임 끝나고 볼게요. 감사합니다. 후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덜렁이랑 싸워야 되기 때문에.
니어 오토마타 한글판 나와주시면 해주세요. 진짜 재밌어요.
어, 뭐야?
히읗히읗.
어? 야! 니어 오토마타? 그게 뭐지? 아, 그 눈 가리고 있는 애 아니야 그거? 그 팬티 보이는 게임? 덜렁이 왜 이렇게 안 죽냐? 덜렁아 죽어. 이거 되게 센 무기야 이거. 덜렁이 도망친다. 어! 아! <laughs> 진짜. 아, 이거 자꾸 떨어져. 안 되겠다. 존나 센 거 써야겠다. 우서빔! 우서빔! 시공의 폭풍이 온 걸 환영하네. 우서빔! 다 써도 안 죽어? 아, 이거 좀 아깝다. 이거 쓰긴 너무 아깝다. 이거 존나 센 무기인데? 거의 내가 갖고 있는 거 중에 최강 센 건데? 어, 덜렁이 아프겠다. 우와! 깜짝이야. 씨. 도망가자. 자, 또 조심, 조심. 저 뒤에 또 떨어진다. 나 계속 저기 떨어지고 있어. 좋았어. 도망간다. 이거 세죠? 이 총도 굉장히 센 편이거든요. 총알 다 썼다. 장전해야지. 나 꼈는데 지금? 아씨. 비켜 얘들아. 낙지 쪼물랑 낙지 같은 놈들아. 잠시만, 저 지금 낀 거 같거든요? 아, 야, 얘한테 낀 거야? <laughs> 세상에. 아, 저리 가. 저기 밑에 길이 있네. 아, 저장했죠 그래도? 자, 저장 다 했죠. 이게 안 밟아지는구나, 아예. 여기가 헤드크립 둥지인가 봐. 어! 헤드크립 둥지인가 봐, 여기가. 아무것도 없네. 어, 뭐야, 어디야? 어우, 징그러.
됐다. 피 채우는 곳 나이스. 휴, 우물에서 피 채우고. 사실 헤드크랩 입장에서는 쟤는 나쁜 애들 아닌데, 얘네는 그냥 자기 집에 있었을 뿐이었는데 엄마랑 같이 행복하게 집에 있었는데 갑자기 웬 빠로 든 새끼가 나타나가지고. 엄마가 아니라 아빠인가? 아빠일 수도 있겠다. 덜렁덜렁 거리는 거 보니까. 어? 미친 낙댐이. 야, 가. 어어? 됐다. 엄마. 엄마! 어? 얘는 안 내려오네? 엄마! 엄마! 장전하자. 방어, 어우! 방어막 90% 나이스. 아, 이 조그만 애들 이거. 따발총 어디? 따발총? 아, 따발총 쓰지 마. 너무 아까워. 이거 총알 엄청 빨리 써. 이걸 쓰자, 이거. 이 화살이 좋아. 이 딜이 엄청 세거든요. 어. 엄빠 언제 죽어? 좀 터져! 중성화! 샷! 중성화 샷! 와, 조그만 되게 귀찮네. 오! 와, 난이도 장난 아니다. 엄빠 왔다, 엄빠 왔다. 드디어! 아, 이 새끼들 진짜. 아, 정말. 아, 정말 어디야, 여기. <laughs> 너 왜 따라왔어, 여기? 방금 뭐라 그랬는데? 무슨 짓을 한 거냐고? 좋다. 피가 별로 없다. 아, 쟤네 유도인데, 유도. 아, 되게 죽었다. 장전 빠르게 하고, 이거 부서지니까 엄폐물 뒤에 숨어. 얘네 엄청 얘도 세요, 얘네도. 데미지 20인가? 저거 장전하면 못 막아. 못 피해. 저거 좀 잡아, 외계인이지. 아. 오잉! 빨리 쏴! 장전 그만하고 빨리 쏴! 장전 엄청 오래 걸리네, 이거.
그 바닥에 저 구멍이 있는데 여기 자칫하면 빠질 것 같아. 저기 빠져볼까 한번? 아니야, 빠지지 마. 여기 고리 있네. 뭐야 이거? 안 죽는 거 같죠? 와, 뭐 이렇게 많어? 나 죽겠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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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또 있어? 아, 총알을 안 주는데 어떡하냐? 큰일 났네. 또 어디 위에야? 이거 무한인 것 같아. 살아나는 거. 얘 무한 리젠이다. 이거 총 쏘지 말자. 와! <laughs> 조졌어. 존나 세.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 끼용?
생체 신호 위험한 상태입니다.
어찌합니까? 어떻게 할까요? 일단 저기 트램펄린이란 건 알았어. 근데 피가 너무 없는데? 이쪽으로 하자. 발사! 어?
생체 신호 위험한 상태입니다. 치료를 받으십시오.
어? 뭐야? 소화돼 버렸잖아! 트램펄린 아니야? 아까 전 멀리 날아갔는데? 다시. 뭐 어떻게 된 거야? 얘를 타자. 근데 여기 못 탈 텐데 너무 높아서. 아, 얘 타자. 얘다. 미끄러졌어. 이거 어떻게 깨냐 도대체. 지금 이해가 안 가는데? 다쳤을 때 생각한 거 아니냐고? 아니야, 다른 게 없어. 존나 어려운데 진짜? 와, 씨. 장난 없다. 탔다. 아, 뭐야, 제발. 총알도 이제 몇 발 안 남아가지고. 아, 자꾸 밀려난다 이쪽으로. 이거 여기 보면 약간 이 각도 때문에 자꾸 저로 튕겨나가자. 이쪽 왔을 때 딱 날아가자. 하! 어! 뼈! 체력 9! 아! <laughs> 도대체 어떻게 깨라는 거야 이 미친놈들아! 아, 기분 족같네. 야, 씨발, 뒤져! 뒤져! 씨발, 마찬가지야. 똑같은 새끼야 너도. 야, 죽어. 발사!
죽어! 됐어. 존나 많이 죽였다. 뭐하는 새끼들이야 이거. 일단 지금 이거 엘리베이터 이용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근데 사용하면 지금 피 달아요. 이거 너무 높이 올라가가지고 올라갔다 떨어질 때도 죽을 것 같고 그냥 제가 점프해서 최대한 탄 수밖에 없는 것 같아. 근데 낮게 저공 비행하는 애가 없는데. 있다, 있다, 있다. 아, 얘도 못할걸? 너무 얘 못타. 아까 얘 시도했던 애죠? 쟤를 타자, 쟤. 나이스. <laughs> 아니 진짜 왜 안 가지냐 아까부터. 구멍 중 하나 길 있는 게 아니냐고? 아, 답답해. 자꾸 이상한 데로 날아가 이거. 아까 그럼 아까 이쪽이었나? 내보내줘. 아, 점프를 눌러야 되네. 근데 이제 전 죽었어요. 저 이미 죽은 목숨이에요. <laughs> 저 난이도 진짜 좆대네요, 한마디로 말해서. <laughs> 진짜 난이도가 <laughs> 좆대네요. 예. 열리면 와, 이거 어떻게 올라가라고 이 미친놈들아! 이 말이 되냐 이게? 오케이, 이건 좀 말돼. 근데 나 이 피도 죽을 것 같아. 피가 너무 없어. 아! <laughs> 어, 뭐야? 오케이! 야, 이건 진짜 안 죽겠지? 야, 이건 안 죽는다. 솔직히 죽으면 진짜 양심 없다. 씨발, 양심 없는 새끼야. 야, 날강도 새끼야. 나 조졌어. 나 저장 잘못했어. 여기 됐어, 저장이. 나 이거 무조건 해야 돼, 여기서.
치료를 받으십시오.
Unknown command? 아이씨. 아니, 이거 어떻게 올라가? 이 피로 말이 되냐? 이게 실존입니까, 이거? 이거 진실입니까? 여기서 2층을 받고 이걸 박은 다음에 땅에 이거 떨어지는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서 하늘로 쭉 올라가는 게 아니라 점프해서 여기 박아! 박고 올라가면 돼! 낙하 데미지 있지만 날아가면서 대가리 박는 데미지 없어. 대가리 박고 아! 조졌어! <laughs>
결국 치트를 사용하고 마는데.
치료를 받으십시오.
이걸로 추진력을 얻는 거야. 겟앰프드처럼. 아, 겟앰프드 이걸로 점프하던데. <laughs> 아, 이게 말이 안 되잖아, 이거 진짜. 조졌잖아. 아, 저장은 또 왜 이렇게 된 거야? 잠깐만, 이거 불러보자. 오케이, 여기 좋아, 여기 좋아.
그래, 땅으로 RPG를 쏴서 속도를 줄이는 거야.
<laughs> 아니야, 하늘로 날아가는 거야, 그냥. 저장 새로 했다. 아, 이거 괜찮, 근데 이거 좀 가능성, 이거 가능성 좀 있어 보인다, 이거. 가능성 좀 있어 보인다. 이거 좀 점프력이 좀 낮아, 이게. 이거 가능성 있다. 이거 좀 약한 거 같아, 다른 애보다.
저 날아다니는 생물체를 타면 텔포 장소로 가져요.
아, 진짜로?
치료를 받으십시오.
근데 못할 것 같아요. 얘를 타면 된다고? 진짜? 저 새끼 저거? 근데 저거 못 타요. 일단 이거 타고 못 타. 왜냐면 점프 하늘 저거 높이까지 올라갔다가 얘를 타기 때문에 바로 즉사 낙사해버리고. 아, 너 또 왜 떨어지냐. 얘 탈만할 것 같은데? 됐다! 안 가는디요? 아, 저거 말하는 것 같은데? 저거 하자. 저장하자, 저장. 아, 나 리끌어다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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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저 이렇게 빨라? 어? 아, 빨리 가라고 나보고. 알았어, 알았어. 버스가 종점까지 왔네. 아, 너무 빨리 내렸어. 여기가 종점이 아니야. 아, 졸라 어렵네 진짜. 이게 왜 이렇게 어렵냐. 아! <laughs> 뛸까 말까 하고 있었는데. 아, 좀 천천히 갑시다, 아저씨. 지금이야. 아, 아니, 너무 등이 각지신 거 아닙니까 진짜. 여기서 아니 이 각 때문에 점프가 이상한 데 날아가요. 이야! 다른 애 찾아. 환승하자. 이 버스 종점까지 안 간다. 환승할 때 찾아봐. 환승할 때, 환승할 때. 아, 환승할 데가 없어. 아, 뭐야, 봐가지고 없어. 아, 여기서 갈래.
경미한 골절이 발견되었습니다. 경고, 생체 신호 위험한 상태입니다. 치료를 받으십시오.
야, 이거 말도 안 되는 게 왜 치트 치고 싶어. 치트 가져와. 무적 치트 가져와 빨리. 아, 불가능, 불가능, 불가능. 얘 안 돼. 이 버스 안 가. 아, 미친 낙데미지 입잖아. 안 가. 이 버스 안 가. 이 버스 끝까지 안 가. 와, 답 없다. 이거 못 깨겠는데요, 진짜 이거. 이거 진짜 지금 나 이거 못 깨는 상황이 왔어, 진짜 이거 지금. 답이 없어. 답이 없는 상황이 왔어, 진짜. 뭐 어떻게 방법이 없는 상황에 이르렀어. 뭘 어떻게 해도 지금 다 낙사야. 피가 너무 없어서. 중간에 환승도 못해요. 환승하려고 그랬는데 탈 데가 없어. 응, 탈 수 있는데 저 새끼 타면 안 되잖아. 날 나락으로 이끌고 있어, 쟤는. 와, 답 없는데요, 진짜 이거? 진짜 답 없는데? 아, 그러면 어쩔 수 없다. 아까 얻은 기술이 있는데 텔레포트 아까 못 들으신 분들 있는데 텔레포트 얻었거든요? 하나, 둘, 셋, 뿅 하면 돼. 하나, 둘, 셋, 뿅! 자! 도착했다. 휴. 완벽했다. 휴. 순간이동 생각보다 쓰기 좀 어렵네. 컨트롤 좀 어렵네요. 버튼 이거 좀 많이 눌러야 되네. 자, 가자.